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소개해드립니다. 세이, 세이코인. 자, 오늘 준비한 내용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세이코인 앞으로 언제쯤 펌핑이 일어날 것이냐, 이 부분에 대해서, 그리고 그때까지, 그때부터 어떻게 대응할지 이 두 가지 한꺼번에 전달해드리고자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근래 굉장히 많은 영상을 찾아보셨을 겁니다. 지금 아무래도 미국부터 시작해서 좀 분위기가 안 좋죠. 자, 특급 정보다 뭐 빨리 들어가야 된다 등등 뭐 여러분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영상도 상당히 많고 또 좋은 영상도 어쨌든 많이 있습니다. 차트를 공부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. 특히 분석하는 것도 그렇고 결국에 직접 투자를 결정하고 진행하시는 것은 그래도 본인이기 때문에 어떤 정보는 굉장히 쓸데없고 어떤 정보는 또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잘 아실 겁니다. 저는 뻔한 영상들하고 다르게 이 차트의 흐름과 이렇게 상승 신호에 맞는 매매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본인만의 매매 전략을 잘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. 탈출뿐만 아니고 수익까지 보실 수 있도록. 자, 지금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. 자, 일단은 지금 깔릴 대로 또 깔렸습니다. 자, 또 이제 곧 펌핑이 일어날 겁니다. 반등이 일어날 겁니다. 어디서 매수할지 매도할지. 자, 타점 잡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로 문자 일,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요. 또 그리고 이렇게 세이코인 이외에 보유하고 계신 종목까지 꼼꼼히 체킹해 드릴 거고요. 현재 저점에서 상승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까지, 그리고 이렇게 상장빔, 상폐빔을 노릴 수 있는 코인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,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고맙습니다.